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깻잎 김치를 해드릴 거예요. 초간단 양념만 있으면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3분 정도만 찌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일단 깻잎이 있어야 되겠죠. 깻잎, 홍고추, 파, 마늘, 고춧가루, 양파, 통깨, 그 다음에 간장, 들기름, 매실청, 그 다음에 이제 맛술 요 정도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양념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깻잎은 제가 미리 다 씻어 놨거든요. 그래서 깻잎이 꼭지가 길면 좀 가위로 잘라내시면 돼요. 그러면 한번 손질해 볼게요. 제가 이렇게 씻어 놨는데 이제 이 꼭지가 좀 길죠. 그러면 이거를 한 무슨씩 차곡차곡 하셔가지고 이렇게 잡으셔서 약간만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손질해 놓으시면 돼요. 너무 짧아도 나중에 먹기 나쁘겠죠. 약간은 남겨놓고 이렇게 다듬어 주고 이렇게 파를 한번 썰어 볼게요. 파도 깻잎에는 이렇게 흰 부분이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충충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파를 다 썰어 주셨으면 양념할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으시고, 그 다음에 양파도 한 반 개만 곱게 썰어서 준비해 볼게요. 그 다음에는 홍고추를 제가 이렇게 씨를 빼서 다 씻었어요. 고추가 이거 맵기 때문에 제가 씨를 미리 빼서 다 씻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썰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양파, 홍고추까지 준비가 됐으면 마늘은 이렇게 밥수저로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한 스푼 반 정도, 이렇게 한 스푼 반 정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진간장, 이게 깻잎이 봉지로 해가지고 한 4봉지거든요. 그러니까 간장은 한 5스푼 정도, 밥수저 기준으로 해서 5스푼, 5스푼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림도 간장이랑 같은 양으로 넣어 볼게요. 하나, 다섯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매실청은 2스푼만 넣어 볼게요. 하나, 둘, 2스푼만 넣고, 여기서 이제 한번 섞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섞어주세요. 섞어줘서 너무 이제 뻑뻑하다 싶으면 물을 한 3분의 1컵 정도만 넣어주세요. 물을 3분의 1컵 한 70ml 정도 수저로 하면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물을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통깨 한 스푼 넣어주세요. 통깨 한 스푼, 또 들기름. 우리 들깨에는 들기름하고 같이 잘 어울리거든요, 깻잎은. 그래서 들기름도 넉넉히 한 스푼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됐으면 전자레인지 용기에 쓸 수 있는 데다가 양념을 이제 하나씩 얹을 거예요. 이렇게 양념이 다 됐으면 이 양념장이 좀 짭짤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먹어보니까 짭짤해요. 그래서 이렇게 깻잎을 4장이나 5장씩 한 장씩 하면은 짜니까 4, 5장씩 해서 이렇게 위에다 양념을 얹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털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또 얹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다 됐으면 이제 여기를 랩으로 한번 싸서 3분 돌릴 거예요. 이렇게 랩으로 싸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 구멍을 좀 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딱 3분 돌렸는데 맛있는 냄새 나거든요. 이렇게 자, 간단하면서도 또 금방 맛있게 해 먹을 수 있는 깻잎 김치 오늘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